2023년 6월 26일 현재 시간 오전 8시 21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얕은개미입니다. 네, 장 시작 전에 간단하게 한번 추가된 내용들을 좀 적어봤고요. 어제 영상하고 거의 비슷하긴 한데 추가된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일단 같이 한번 보시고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빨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전 볼 이슈들 간단 정리와 추가된 내용들을 이제 적어봤거든요. 일단 역시나 첫 번째는 현대건설하고 현대건설 우, 그 다음에 현대리바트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우디 50억 달러가 이제 주말 동안 계속적으로 내용이 있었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좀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일단 근데 개비뜰 가능성이 높음. 일단 왜냐면 너무 소문이 일단 많이 났기 때문에 일단 그거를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AI 확산의 HBM, 일단 저는 좀 주목도가 확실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레이저셀, PSK홀딩스, 기가비스, 미래산업, 호시스 이렇게 좀 정리를 했거든요. HBM 주목도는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두 번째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흑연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여러 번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자체적으로도 일단 전체적으로 봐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조금 볼 필요가 있는 게 장중에 테슬라 이슈가 한번 나온 게 있는데 일단 페라이트 이슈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같이 두루 포함해서 보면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임. 그래서 전체적으로 페라이트도 한번 보시면은 좀 많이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clears throat> 프로텍, 이 장비는 사실 이제 이슈가 많이 나온 거는 없었거든요. 근데 장중에 이제 뭐 주말 동안 나왔었던 이슈들이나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제 주목도가 확실히 좀 높은 편에 속해요. 그래서 요거는 기본적으로 조금 같이 프로텍은 지속적인 느낌이 좀 없잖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계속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저의 생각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대차 중고차만 판다는 내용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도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좀 신선한 느낌이 없잖아 있거든요. 좀 사실 이제 이슈가 주말 동안에는 그렇게 많이 뭔가 이제 특별한 느낌이 이렇게 많이 든 거는 없었었기 때문에 일단 주목도를 본다면은 일단은 같이 한번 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양자 게이트, 그러니까 양자 시장에 대한 내용들, 양자 게이트란다. 네. 양자 시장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었었기 때문에 퀀텀 코리아에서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이 나왔지만 역시나 엑스게이트 쪽에서 주목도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폰의 USB-C 타입 충전기, 요것도 이제 예전에 사실 많이 나왔던 내용인데 주목도를 따졌을 때는 좀 반짝이는 게 확실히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베트남과 핵심 광물 공급망 추진, 중국 의존도를 좀 낮추겠다. 유니온머티리얼하고 세토피아도 이에 대해서 조금 주목은 확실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윤 대통령의 국빈 방문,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짝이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서 얘도 좀 주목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coughs> 죄송합니다. 폭스바겐, 어제는 이제 제가 EM 플러스까지만 좀 적어놨는데 알루코하고 성호전자 3기 EV 요거까지도 이제 같이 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 다음에 전세계 리튬 공급매 전기차 수요를 못 따라간다. 요게 이제 추가된 내용입니다. 요거는 이제 추가된 내용. 테라사이언스하고 리튬포어스, 지오릿에너지, 강원에너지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리튬 쪽에서는. 그 다음에 이낙연, 어제 이제 제가 내용을 같이 전달했었었는데 남선알미늄하고 삼부토건 정도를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좀 적어 놓으려고 했었던 것들 중에서도 못 적어 놓은 게 있어서. 그 다음에 현대약품 국내 독점 라이선스 개발, 여드름 치료제가 그렇게 중요한 측면인지는 잘 생각을 해봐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 뭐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원희룡 사우디 충전기에 대한 내용들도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이나믹 디자인 인니 광물 운송 판매 지분, 요거는 이제 시간에서 조금 많이 움직였었거든요. 그래서 다이나믹 디자인이라든지 EV 첨단 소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한번 좀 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다음에 비트코인이 이제 4천만 원대긴 한데 일단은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 없잖아 있어서 그냥 간단하게 본다면은 좀 그냥 그 정도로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지오릿 에너지, 이게 이제 장중에 나왔었던 이슈였었어요. 근데 확실히 튀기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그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또 튀길 가능성은 확실히 있는 그런 내용들 쪽으로서 봤을 때도 괜찮았었기 때문에 한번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글쎄요, 조금 애매하다. 제외를 좀 해보고요. 그 다음에 동박시장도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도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정치 얘기가 있었죠. 한동훈에 대한 내용들. 이낙연에게 조금 묻힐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은 일단 그쪽이 이낙연 쪽이 조금 더 강세를 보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단 그 정도로 보면은 좋을 것 같고, 기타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 화장품 테마는 좀 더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그 정도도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마존 마찬가지입니다. 아마존도 지금 지속성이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아마존 이게 주가가 올라가면 확실히 이게 이 종목들이 움직이는 거를 한번 보여준 적이 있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확실히 아마존의 주가가 펌핑이 될 가능성이 높아서 얘들도 이제 계속적으로 봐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도 SG도 이제 어제 얘기를 좀 드렸었던 부분들이 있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발표되는 이슈 중에 이제 수능 킬러 문항에 대한 26일 사교육 경감 대책 사례 공개가 있는데, 일단은 어떻게 보면은 재료성으로서 소멸? 이제 기대감은 일단은 끝이라는 이제 생각이 있긴 하는데, 일단은 어떻게 나올지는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애니능률, 그다음에 유비온, 그다음에 아이비 김영 이렇게 이제 그 정도로 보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기타 2차전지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떨어졌었는데 2차전지들도 조금 보면은 좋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움직인다고 한다면 에코프로라든지 그다음에 코스모 신소재 만약 움직인다면 <clears throat> 전고체들도 좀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레이크 머티리얼즈 또는 이제 나트륨 쪽에서는 애경케미칼 정도도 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포스코 쪽도 주목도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제 포스코 DX라든지 그 다음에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요 정도가 제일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볼 때는 요 정도가 제일 가장 이제 중요할 것 같기 때문에 멤버십 방에다가 이제 내용을 전달할 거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전에 잠깐 이제 한번 해봤는데요. 굉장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